안녕하세요. 지금 6월 30일 저녁인데요. 갑자기 지금 조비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일인가 봤더니 조금 전에 동영상이 하나 올라왔어요. 하나 올라왔는데 그것 때문에 아마 급등을 한 것 같아요. 보시면은 지금 두바이에서 아마 시범 비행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시범 비행을 한 것까지는 좋은데 아처 쪽에서 홍보 영상이라든지 그런 걸 굉장히 잘 만들다 보니 아마 그에 대응하고자 일본하고 한국에서 한 그런 동영상이 아니고 상당히 좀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한 것 같아요. 상당히 멋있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두바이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비행을 하고 있는데, 저도 제가 국내 생활을 한 10년 정도 하고 해외 생활을 한 20년 정도 했어요. 그래서 두바이 이쪽도 제가 근무를 했기 때문에 기억이 많이 나네요. 두바이도 마찬가지지만은 또 두바이 버즈 칼리파 그 동네를 빼면 전부 다 사막입니다. 사막. 거의 대부분 사막이고, 동네를 조금만 벗어나면 사막. 착륙을 하고 조종사 내려가지고 멋있죠. 조비 화이팅입니다. 조비 주식 그래프 한번 볼까요? 그래프를 보면은, 차트를 한번 보면은 지금 저항선을 오늘 뚫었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이렇게 꾸역꾸역 올라가더니 느낌이 좀 그렇더라고요. 지금 저항선을 뚫었습니다. 뚫은 상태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한번 뚫었잖아요. 지금 10.84%, 10.88달러. 일단 10달러를 뚫었네요. 마에 10달러를 뚫었고, 그러면은 오늘이 굉장히 기념비적인 일인데, 10달러를 뚫으면 그 다음은 이제 17달러로 가겠죠. 17달러로 향해서 이제 또 가야 되는 상황이고, 일단은 뚫었기 때문에 내려오지는 이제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 좀 더 가다가 조정을 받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형태를 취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신규로 입성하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오늘 일단 일부 분할 매수를 갖다가 하든지 해야 될 어떤 그런 상황입니다. 버스 떠나기 전에 그런 상황이고, 여기서 맞고 다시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저항선 뚫었으니까. 오늘 이제 지금 거래량이 얼마 정도 나올지를 모르겠는데, 거래량이 조금 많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야 이거 뚫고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손바뀜이 조금 되면서 이게 이제 올라갈 것 같습니다. 하여튼 지금 그런 상황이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일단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조비 같은 이런 종목들은 샀는데 물렸다. 아, 내가 사니까 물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가 안 되고, 낚시를 해야 된다. 낚시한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엔비디아라든지 마소라든지 이런 거는 추천을 안 드린 이유가, 그거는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들고 가는 어떤 그런 것이, 우리가 전문가 어떤 투자의 개념으로 이렇게 하는 거지, 그 차트를 보고 지금 현재 들어가야 되는지, 지금 조정이 나왔을 때 사고 또 조금 오르면은 팔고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그런 주식들은 또 사봐야 그렇게 메리트도 없을 것 같고, 안정적이기는 하지만 내가 미국 주식을 투자한다 그런 어떤 생각, 그런 어떤 그 기분, 그런 거는 있을 수 있지만은 쓴 영향가는 없다고 봅니다. 조비 화이팅이고요. 오늘은 지금 보니까 한 14%, 아까 한 16%까지 11달러를 돌파를 했거든요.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10.75달러. 오늘 뭐 이게 지금 13.9%, 14% 정도 올랐는데 뭐 다시 내려갈 수도 있어요. 오늘. 그러면은 오늘 뭐 잠은 또 자야 되니까 뭐 한 10달러 정도에 10달러, 10점 한 2달러 정도. 여기가 몇 프로 정도? 10점 한 3달러 정도에 뭐 걸어놓고 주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가급적이면 오늘 조금 샀으면 좋겠는데 버스 떠나기 전에 좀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하방으로 내려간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뚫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오늘 중요한 날인데 뚫었네요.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조비 CEO가 나와가지고 그 얘기를 했어요. FAA 그 인정을 4단계를 거의 완료했다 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 인터뷰에서. 그래서 지금 5단계를 하고 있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조비는 조만간 FAA 인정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주가는 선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게 뭐 겸사겸사해서 뚫은 것 같아요. 일단 당분간은 상승세가 지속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하튼 오늘 굉장히 좀 기념적인 그런 날이고요. 오늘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